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TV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소폭 올라 33%를 기록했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7월 21일 나왔습니다. 이것은 한국갤럽이 지난 7월 18일부터 20일까지 전국만 18세 이상 1,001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입니다. 이번 조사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수행 긍정평가는 33%로 집계됐습니다. 부정평가는 58%를 기록했습니다. 긍정평가와 부정평가 모두 직전 조사보다 1%포인트씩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수행 긍정평가 이유로는 외교, 국방, 안보, 결단력, 추진력, 뚝심 등이었습니다. 그 뒤로는 노조 대응, 주관, 소신, 경제, 민생, 변화, 쇄신, 전반적으로 잘한다 순이었습니다. 부정평가 이유는 외교, 경제, 민생, 물가, 독단적, 일방적, 소통 미흡, 재난 대응, 전반적으로 잘못한다 등이었습니다. 그 뒤로는 경험, 자질 부족, 무능함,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문제, 통합, 협치 부족 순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한국갤럽은 대통령 직무평가 수치는 사실상 지난주와 변함없고 긍정평가 이유도 마찬가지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면서 부정평가자들이 꼽은 이유에서는 재난, 민생 대응 관련 내용이 부상하고 후쿠시마 방류 비중은 줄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대표 정치 플랫폼 한국정치TV였습니다. 한국정치TV는 국내 최초로 탄생한 어느 쪽에도 치우치지 않는 독립 정치 전문 미디어입니다. 회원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자발적인 후원은 한국정치TV에게 큰 힘이 됩니다.